저는 오늘 봄배추를 수확하고 있습니다. 지인들에게 나눠주려고 합니다. 농사를 잘 지어서 맛있게 나눠 먹으려고 합니다. 어, 오늘 한 사십 포기 정도 수확해서 나눠주고, 어, 나머지 한 십여 포기는 어, 저도 먹고 또 지인들에게 또 이 차로 나눠주려고 합니다. 배추가 지금 이제 이 가해가 노균병이 오는데 약을 안 치고 수확해서 어, 배추가 건강할 때 지금 딱 수확해서 나눠 먹으려고 합니다. 어, 와, 배추가 너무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해마다 이렇게 농사 지어서 나눠주고 하는데 원래 처음 계속 연속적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. 음, 계속 수확하도록 하겠습니다.